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늘은 재미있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제 왔던 손님이 명리학에 대해서도 좀 많이 알고 또 공부도 좀 하셨고 좀 그쪽으로 이렇게 관심이 많으신 분이고 듣기도 많이 들었나 봐요. 이제 그분이 선생님 제가 철라지망이라는데 좀 어떻습니까? 신점으로 좀 봐주십시오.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저는 그래요. 이제 철라지망이라고 해서 제가 좀 막 무서웠던 기억이 나는데요. 저는 그래요. 물론 철라지망, 우리가 사주 속에 뭐 철라지망이라는 그런 그 팔자를 또 어떤 시기가 되면 철라지망 속에 갇혀있다 뭐 이런 말들이 있긴 있어요. 철라지망이라는 게 뭐 하늘 땅의 그물 안에 갇혔다, 뭐 하늘과, 이를테면 하늘과 땅의 기운 구석 안에 다 갇혀서 손발이 꽁꽁 묶여 있다, 꼼짝달짝 할 수가 없다, 이 인간 말로는 감옥 같다, 이제 그 얘기거든요. 이제 철라지망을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명리학으로는 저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만약에 당신이 철라지망이라면 대한민국 혹은 지금 전 세계 지구에 전속해 있는 사람들이 철라지망 아닌 사람이 누굽니까? 네, 물어봤어요. 저는 철라지망이라기보다 돈라지망이라고 하고 싶어. 돈. 우리가 돈 벌지요? 돈라지망. 나는 그렇게 말하고 싶어. 왜냐면 우리는 명리학의 언어 광범위한 그 철라지망이라기보다 모든 사람들은 그 철라지망도 결론은 돈 때문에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까요? 명예를 쫓는 것도 어찌 보면은 명예를 위해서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 결론은 그 명예를 얻었을 때 돈도 같이 따라 붙는 거거든요. 또 돈과 명예를 얻으면은 사람도 붙는 거고, 뭐 남자라면 여자도 많이 붙을 거고 여자라면은 남자도 붙을 거고, 우리는 모든 그 인간의 어떤 관계와 직업 속에 어떤 그런 울타리 속 안에는 이 돈이라는 게 연관 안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가 관재 많이 끼는 분들 보면은 그것 또한 사람과 돈 때문에, 사람과 돈 사이의 관재라는 것도 많이 끼거든요. 그래서 철라지망이라기보다 저는 돌라지망이라고 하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디서 그런 명리학을 이제 많이 배우고 또 들었던 분이라서 이제 그런 재미있는 점사 시간을 좀 가져봤는데요. 제가 그 얘기를 했더니 그분도 막 웃더라고요. 맞다고, 철라지망이기 전에 <laughs> 이 돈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지. 그래서 여러분들 명리도 좋고 점사도 좋고 다 좋아요. 근데 이제 돈 때문에 서로가 힘들고 상처 주고 상처 받고 하는 세상이기도 한데요. 다 그래요. 누구나 다. 그렇지만 그 속 안에서 나를 다스릴 줄 알고 나와의 어떤 그 환경과의 어떤 기운들을 좀 잘 현명하게 끌어낼 수 있는 사람들이 진짜 성공한 사람들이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요. 사랑합니다.